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7단원 사전은 내 친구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공부해 봅시다. 이번 시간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다음 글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나브로 날이 저물어 우리는 놀이터에서 놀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이 글을 읽은 친구가 시나브로라는 낱말이 무엇인지 궁금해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혹시 시나브로라는 낱말의 뜻을 알고 있는가요? 우리 낱말의 뜻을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렇죠. 사전을 찾아봐야 되겠죠. 금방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종합해 볼 때 오늘 우리는 무슨 공부를 하면 좋을까요? 네, 낱말의 뜻을 사전에서 찾으며 글을 읽어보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먼저 낱말의 뜻을 알아보고 글 내용을 간추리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운 문제를 다 같이 학습장에 써봅시다. 자, 우리가 낱말의 뜻을 알아보기 위해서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제목과 그림을 보고 글의 내용이 어떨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제목이 무엇인가요? 네, 동물 속에 인간이 보여요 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동물 속에 인간이 보여요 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그리고 그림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여러분들 제목과 두 가지 그림을 종합하여 이 글의 내용이 어떨지 한번 예상해 봅시다. 예상할 때는 영상을 잠시 멈추어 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예상한 내용과 비교하며 교과서 212쪽부터 215쪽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글을 잘 읽어보았나요? 글을 읽으면서 혹시 뜻을 정확히 모르거나 처음 보는 낱말이 있었나요? 이 글에 나오는 낱말을 다음 기준에 따라 나누어 보겠습니다. 기준으로는 뜻을 정확히 모르는 낱말과 처음 보는 낱말, 또 한 가지는 무엇으로 하면 좋을까요? 네, 선생님은 다른 뜻을 더 알고 싶은 낱말로 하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다른 기준이 있다면 그 기준으로 낱말의 뜻을 알아봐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기준에 따라 글에 나오는 낱말을 나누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잘 나누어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봅시다. 선생님은 뜻을 정확히 모르는 낱말에 하찮게, 포유동물, 진화가 있었고, 처음 보는 낱말은 엄연히, 흠씬, 숱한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른 뜻을 더 알고 싶은 낱말에는 종종, 특별, 발견 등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뜻을 모르고 처음 보고 다른 뜻을 알고 싶은 낱말을 찾아보았으니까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낱말의 뜻을 짐작하고 사전에서 찾아보아야 되겠죠. 선생님과 함께 세 가지를 함께 해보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스스로 짐작하고 찾아봅시다. 자, 하찮다라는 낱말은 중요하지 않다, 대단하지 않다라고 짐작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국어사전을 이용하여 뜻을 찾아보면 그다지 훌륭하지 않다, 대수롭지 않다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진화라는 낱말의 뜻을 짐작하고 사전에서 찾아봅시다. 진화라는 낱말의 뜻을 한번 짐작해 보세요. 여러분들 진화라는 낱말의 뜻을 어떻게 짐작했나요?
네, 선생님은 발전이라고 짐작했습니다. 그리고 백과사전을 이용해서 뜻을 찾아보니 생물이 맨 처음에 지구상에 나타나서 오늘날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생물이 되기까지의 변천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흠씬이라는 낱말의 뜻을 짐작해 봅시다. 선생님은 이 낱말의 뜻을 아주 많이라고 짐작했습니다. 그리고 국어사전에서 뜻을 찾아보니 매 따위를 심하게 맞는 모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찾은 나머지 낱말도 금방 선생님과 함께 했던 것과 같이 짐작해보고 이용할 사전을 정하고 그 사전에서 뜻을 찾아보도록 하세요. 자, 우리 모르는 낱말의 뜻을 함께 찾아봤으니 이제 글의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해한 글의 내용을 간추려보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2단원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으로 첫 번째, 글을 읽고 내용 파악하기 있죠. 이때 중심 낱말을 찾으면서 하면 좋겠죠. 두 번째, 문단 나누기. 세 번째, 문단별 중심 문장 찾기. 네 번째, 중심 문장을 연결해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것이 있습니다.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 스스로 읽어보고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자, 글의 내용을 간추리는 방법을 참고하여 동물 속에 인간이 보여요 글의 내용을 한번 간추려 봅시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겠죠? 그럼 시작해 보세요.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배운 문제가 무엇이었나요? 네, 낱말의 뜻을 사전에서 찾으며 글을 읽어보는 공부를 했습니다. 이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된 점과 다짐을 학습장에 정리해 봅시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